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계속 이어지고 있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계단을 타고 올라갈 때, 성전으로 올라갈 때, 주의 성산으로 올라갈 때, 혹은 올라가서라고도 할 수도 있고요. 올라가면서. 일전에 제가 레위기와 구약 성경의 말씀들을 나누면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 하면 당연하게 예배, 제사, 정해진 규례에 따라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올라가는, 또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의 자리로 올라가는 바로 그런 순서일 것입니다. 그럴 때 이미 말씀을 드린 바대로 이스라엘의 예배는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느냐? 성막이나 성전의 제물을 가지고 들어가 칼로 제물의 중요한 부위를 관통시켜 피가 흐르는 순간부터 예배가 시작된 게 아니고, 그 예배를 준비하는 그 순간 삶의 자리로부터 이미 예배는 시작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제물과 예물을 하나하나를 준비하는 그 모든 과정이 이미 예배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것이고, 그래서 예배는 곧 삶이요, 삶으로부터 예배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당에 와서만 예배를 잘 지키고 또 시간이나 잘 지키고 또 끝날 때까지 잘 버티고 앉아있다. 그렇게 시간 맞춰지면 축도가 끝남과 함께 동시에 오늘도 방어해냈다라는 그런 안도감의 예배가 아닌 이미 삶에서부터 시작된 그 예배. 그래서 삶이 무너지면 예배가 무너지는 겁니다. 또 삶에서도 예배가 없으면 예배가 아닙니다. 자, 오늘 시편 121편을 기록하고 있는 이 시인은 뭔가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통스러운 것 같고 염려스러운 일이 주변에 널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걸 1절과 2절에서 시적인 표현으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1절 한 절만 봐도 우리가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게 아닌 이 시인이 자신의 처지를 설명해 놓는 이 한 구절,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고 지금 상당히 고민하고 있고 힘든 표현을 지금 뱉어낸 겁니다. 나의 도움이, 나를 도울 힘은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라고 본인이 지금 산을 향하여 눈을 들었다라는 이야기는 지금 자기가 산을 바라보면서 어디서 도움이 올까라고 망연자실, 너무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이 땅, 자기가 딛고 있는 이 땅에서 제일 높은 곳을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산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느냐 하면 자기를 중심으로 이게 산이 쭉 둘러싸여 있는 그런 형상을 표현을 해낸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첩첩산중이다, 뭐 이런 얘기, 우리나라 말. 그러니까 자기 주변에 산이 한두 개가 아닌 빙 둘러서 쌓여 있는 그런 형상입니다. 뭐 제가 봐도 많은 성도들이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어요. 첩첩산중으로요. 그러다 보면 이제 문제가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 도대체 이런 첩첩산중에서 나를 도울 힘은 어디서 오는 걸까? 그래서 도움을 요청을 합니다만, 그래서 쳐다보는 게 바로 산입니다. 산 꼭대기요. 가장 높은 곳 그 어딘가에서 나를 도울 힘이 쭉 하고 내려와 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 땅에서 제일 높은 곳이 어딘가를 잘 바라봅니다. 그리고 거기서 나를 도울 힘이 좀 내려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것저것 바라보고 이것저것 들쑤셔 봅니다. 내가 힘을 얻을 수 있고 내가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어디 있을까? 그래서 뭐 친구도 좀 찾아가 보고 이것저것 좀 손도 대보고, 그리고 그리스도인들 같은 경우는 아직 정립이 안 돼 있는 신앙의 미천한 수준에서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 교회 저 교회 한번 떠돌아다녀 보고 이 목사님 저 목사님 설교도 한번 들어보고, 여러분의 영적인 유익과 발전을 위해서 애쓰고 몸부림치는 그런 신앙적인 결단을 폄하하는 게 아닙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는 그거 오직 하나 가지고 여기저기 전전긍긍해보고 뭐 그러다가 그릇된 데 잘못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정말 나의 얘기를 들어줄 수 있는 정말 친한 사람들의 이야기에 그냥 자기를 맡기듯 그들에게 다 털어놔 보기도 하고, 또 교회 아닌 다른 것들을 또 한번 만져보면서 취미 생활이나 레저 생활이나 아니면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그 어떤 것들을 한번 또 꿰어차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를 도울 힘이 어디서 올까 전전긍긍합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조차도 그 중에 어떤 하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허다합니다. 제가 어떤 교회를 이야기하거나 교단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순복음, 순수한 복음, 진짜 복음 뭐 이런 의미가 있을 수 있지만 <clears throat> 그걸 쫓아오다가 우리가 자기가 생각하는 진짜, 자기가 생각하는 순수함이다라는 걸 가지고 자기 식대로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저는 그것에 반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이제 제대로 된 복음을 안다면, 믿는다면 원복음, 근본 복음으로 돌아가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걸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복음조차도 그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취하는 거죠. 인간관계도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취해봅니다. 심지어 뭐 교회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나에게 도움이 될까 해서 선택을 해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바로 오늘 이 고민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이 정말 내가 이 발을 딛고 있는 이 땅 그 어딘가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높은 존재가, 그래서 이제 높다라는 표현을 이제 여러분이 이해하신다라고 제가 보고요. 가장 높은 곳, 가장 높여드리는 것, 가장 높은 소리, 최고, 이 최고, 최우선, 최고로 높은 것, 이게 다 머리와 연결되는 겁니다. 골로새서의 머리와 연결되는 거예요. 우선, 근본, 최우선, 최선, 가장 먼저, 이게 지금 시편의 가장 높은 곳, 가장 높은 소리, 피난처, 도움 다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가장 높은 곳에서 혹시 거기서 무언가 나를 도울 힘이 내려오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것 저것, 이 봉우리 저 봉우리 저 산 저 산 다 쳐다보는 거예요. 코를 빠뜨리고 인상 구겨가면서 혹시 저기서 오지 않을까, 저게 나의 도움이 되지 않을까 했는데 이 사람이 깨달은 겁니다. 1절과 2절은 후딱 하고 그냥 넘어가 버리면 안 됩니다. 1절 우리가 한번 읽고 난 다음에 한참을 숨을 고르고 난 뒤에 2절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 숱한 고민과 아픔과 염려와 고통 속에서 이 봉우리에서 여기서 저기서 저 방법과 저 사람과 저 교회 내지는 저것 저 시스템 저 방법들이 나를 도울 수 있을까라고 이것 저것 들쑤셔보고 찾아가 보기도 하고 만져보기도 하고 쳐다보기도 하고 아주 애처롭게 바라보기도 했으나 거기 산 꼭대기에서 나를 돕는 힘이 아무리 가장 높은 에베레스트 산에 가장 최고봉이라 할지라도 거기서 나를 돕는 힘이 쑥 하고 내려와 주는 게 아니라 바로 그 높은 산을 지으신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라는 사실을 이 사람은 깨달아 버렸습니다. 어마어마한 깨달음이죠. 어떻게 보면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이 아직도 이 봉우리 저 봉우리 이 교회 저 교회를 찾아서 어디가 나를 돕는 힘이 있을까라고 찾아다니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닌 어떤 시스템을 찾아가는, 하나님이 아닌 어떤 만남과 하나님이 아닌 어떤 교제와 하나님이 아닌 어떤 돕는 자를 찾아 나서고 있는 오늘날의 방황하는 신앙과 교회들이 유념해야 될 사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드디어 찾아낸 거예요. 나를 돕는 건 이 땅 어디에서 내려오는 거나 이 땅 어떤 힘에 의해서 좌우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로구나. 예, 좀 아파도, 좀 굶어도, 좀 힘들어도, 좀 돈이 없어도, 좀 건강이 연약해도 나를 돕는 힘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사실입니다. 왜 이런 하나님을 발견하는 걸까요? 이 사람은 지금 그 어떤 도움이 내려올 만한 근거를 찾는 그 강력한 산을 향해 가는 거 아니라, 그 어떤 도움이 내려올 만한 신령한 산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그 산을 지으신 하나님이 나를 돕는다라는 사실을 깨닫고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느냐면 주의 성산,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성산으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시온산으로 올라가고. 그 산은 높지 않습니다. 가장 높은 봉우리가 아니에요. 거기 하나님의 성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한 예배 처소가 있기 때문에 그곳으로 올라갑니다. 뭐 하러요? 바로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도움을 받으러 가고 있는 중이에요. 바로 이겁니다. 아, 내가 지금 예배하러 가고 있는 그 하나님은 누구냐? 어떤 하나님이냐? 나를 돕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나를 돕는 하나님. 어떤 식으로 돕습니까? 이제 그게 3절부터 끝절까지의 내용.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어떤 식으로 우리를 돕습니까? 표현들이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3절과 4절, 나를 돕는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어떤 하나님인지를 묘사를 해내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파수꾼, 경비원, 초소병 이런 의미도 연결이 되겠지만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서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고 주무시지도 졸지도 아니하고 지키는 하나님, 바로 목자를 이야기하는 목자. 목자가 양 틈에 그 가축들 틈에서 같이 먹고 자고 누우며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이 실족하지 아니하도록 그 양떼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처럼, 인도하시는 목자처럼 바로 그 양떼 양 하나하나를 지킬 때의 목자의 수고와 노고처럼 철저하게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며 보호하시는 하나님, 나는 그 하나님을 지금 예배하러 가는 중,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3절과 4절은 목자 같은 하나님, 그 목자처럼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인 것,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인 것을 인정하면서 그 하나님이 내 예배를 받으시고 내가 그 하나님을 예배하러 성산에 오릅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산, 저 산, 유력한 산, 영험한 산, 파워풀한 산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돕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유일한 산, 시온산으로 올라가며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고백하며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새벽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나오는 이 자리에 오실 때 어떤 마음과 어떤 고백으로 나오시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배하러 나올 때 그때 그 여러분의 마음과 고백과 상황은, 상태는 어떤 상황과 상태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확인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여기 시편 121편의 이 시편 기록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나는 예배하러 나아가는데 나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명확한 고백을 가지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내가 가서 뭘 해야지? 오늘도 내가 가서 어떻게 해야지? 내가 오늘 어떻게 하고 내가 어떤 삶을 살고 내가 어떻게 해서? No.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아갈 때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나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고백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도우시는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또 어떻게 묘사가 되고 있는지 5절과 6절에서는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퍼뜩 여러분께서 이미, 그러니까 이 시편은 그냥 아무렇게나 나온 시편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전 역사를 이미 근거를 가지고 그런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라는 고백 가운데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5절과 6절에 그렇지요. 낮에 해, 밤에 달도 나를, 해가 어떻게 합니까? 달이 어떻게 나한테 떨어집니까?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낮이 되었던 밤이 되었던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우리를 지키신다. 이스라엘의 목자와 같은 하나님으로 고백이 됐다면은요, 여기 낮에 밤에 밤낮을 가리지 않고 지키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셨던 하나님. 이게 맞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지켰던 그 하나님을 얘기하는 겁니다. 낮에 해, 밤에 달, 구름 기둥, 불 기둥, 그렇게 지키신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낮에 해, 밤에 달, 뭐 이런 것들을 또 역사적으로 이야기하면 낮에 해는 애굽을 이야기하고 밤에 달은 바벨론을 이야기하고, 왜냐하면 그들이 다 해를 숭배했고 달을 숭배했던 민족성을 이야기하면 애굽으로부터도 바벨론으로부터도 주변의 강대국으로부터도 지켜주셨던 그런 역사적인 근거를 대도 되겠지만, 바로 구체적으로 이스라엘의 광야 40년 동안 내내 밤낮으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지켜주셨던 하나님, 인도하셨던 하나님, 그걸 고백합니다. 왜 제가 그 광야 40년을 굳이 연결을 해서 말씀을 드리느냐면 7절과 8절이 거기에 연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순히 우리는 들락날락하는 우리의 출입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여호와께서 이제 너를 지키시고 환난을 면하게 하시고 네 영혼을 지키시는데 굳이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고 출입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이 출입이라는 말은 광야와 연결했을 때 광야 전, 출, 광야 후, 입 연결이 되시죠? 출애굽, 입 가나안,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출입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출입은 단순히 그냥 들락날락 거리는 개념이 아니라 내 식대로 내가 들락날락 거릴 때마다 내가 도움을 얻는다라는 단순한 의미가 아니라 나오고 들어가고가 주의 손에 있고, 나오고 들어가는 출입은 무엇과 직결되어 있느냐 생각을 해보십시오. 출애굽, 입 가나안은 구원과 관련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게 나를 도우신다라는 겁니다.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걸 근거로 이 시를 기록한 이 사람이, 아, 나를 돕는 이는 하나님이시고 나의 도움은 이 땅 어디에서 오는 게 아니라 이 땅을 지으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로구나. 그리고 그 하나님은 나를 목자와 같이 지키시며 인도하고 계시며 이스라엘을 광야 40년 내내 낮과 밤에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며 보호하신 것과 같이 여전히 지금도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나를 보호하고 계시며 이제부터 영원까지 나의 출입을 지키신다는 건 출애굽 입 가나안의 이 구조와 구원의 역사와 같이 나의 구원을 위하여 나를 인도하시며 나를 지키고 계신다는 사실을 하나님을 찬양하러 올라가면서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시편 121편으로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고, 시편 120편을 직접 올라가서 그 하나님께 내 예배를 받으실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해 올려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의 자리는 엉뚱한 데 가 있지 않고 주의 성산에 올라 그 예배의 자리에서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나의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인 것을 고백하면서 주의 산으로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배하러 가고 있다는 사실이고, 이 사람은 바로 그 예배를 통해서 출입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거죠. 구원 얻은 자가 되었다. 그래서 그 구원의 확증으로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아가고 있는 중, 이것이 121편을 기록한 이 시인의 지금 현재 상태일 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지에 대한 분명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목자와 같이, 후 광야와 같이, 출애굽과 입 가나안과 같이 그렇게 지키시는 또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시고 그 하나님의 도움을 얻고 누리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